빵송이들 안녕! 오늘은 정식기사가 된 돈키호테 읽어볼게요. 야! 읽어볼까요? 돈키호테 2 시작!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물었다. 로시난테는 몹시 지쳐 터벅터벅 걸음을 옮겼다. 돈키호테의 배에서는 연막 꼬르륵 소리가 들려왔다. 돈키호테 하루 종일 마무리하고 그만 쉬고 싶었다. 배고프를 달린 음식과 치친 눈을 누리 잠자리가 눈에 아름아름거렸다. 그때 멀지 않은 곳에 여관이 눈이 띄었다. 돈키호테는 재빨리 로시난테에게 몰아 여관으로 다다랐다. 여관은 자그마했으며 여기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외관이었다. 하지만 돈키호테 눈은 외관이 그럴싸한 성으로 보였다. 그때 재주를 치는 사람이 불배리를 불며 지나가는데 돈키호테는 그것이 자신의 도착을 알리는 나팔소리라고 착각했다. 그는 신바람이 나서 성큼성큼 여관에 들어가려고 했다. 여관 앞에는 옷차림이 단정한 젊은 여자가 두 명이 서 있었다. 잠깐만요. 어디까지 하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인물까지 읽어야 되네요. 오, 아름다운 귀빈분이구만. 돈키호테는 종이로 만든 얼굴의 가리개를 올리고 정부의 인사를 했다. 물론이 저는 기사도를 지키는 기사입니다. 그러니 혹시 무례한 행동을 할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자들은 돈키호테의 이상한 차림에 말투를 터져나온 웃음을 참지 못했다. 그때 여관 주인이 밖으로 나와 공손히 인사했다. 어서 오십시오. 혹시 잠자리를 찾으신다면 우리 집에서. 여관 주인 도중 터져나오려는 웃음을 억지로 참았다. 돈키호테는 차림새가 너무 우스꽝스럽기 때문이다. 그러나 현관으로 정신이 이상해 보이는 돈키호테의 행여 행패를 부릴까봐 두려워 일단 공손히 하기로 마음먹었다. 돈키호테는 여관주인이 성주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로시난테 예의를 갖춰 말했다. 성주님, 저를 반갑게 맞아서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들은 여관 주인은 돈키호테의 정상이 아니라고 굳게 믿었다. 그래서 형편없는 잠자리를 내줘 골단목에 궁리를 했다. 용맹한 기사님, 이건 아주 누추합니다. 누구든지 딱딱한 돌바닥에서 밤을 보내야 합니다. 그러나 돈키호테는 여관 주인의 말에 아랑곳하지 않았다. 오히려 기분이 좋아져 목소리를 높였다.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십시오. 제게는 갑옷과 나들이 옷이며 저녁 휴식인걸요. 잠자리 따위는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 여관 주인은 또다시 터져나올 것 같은 웃음을 간신히 참았다. 돈키호테는 잠자리를 안내한 여관 주인은 마른 생선과 시까만 빵 한 조각을 내주었다. 배가 몹시 고프던 돈키호테는 허겁지겁 음식을 먹어들었다. 하지만 갑옷과 투구를 벗으려고 하지 않았다. 투구의 얼굴 가리개를 들어 올리는 음식을 먹는 일은 아주 힘들어 보였다. 그래서 여관에 일하는 하녀가 얼굴 가리개를 들어 올려 돈키호테의 식사하는 것을 도와주었다. 여관 주인은 깔때 줄기를 빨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게 거들었다. 겨우 식사가 마친 돈키호테는 겨우 도마도에 인사를 했다. 잘, 잘 먹었습니다. 최고 선주의 부드러운 빵 거기에 여러분이 친절하게 더해줘서 아주 훌륭한 만찬이었습니다. 돈키호테는 여관 주인의 무릎을 꿇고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성주님, 저의 작은 소원 하나만 들어주십시오. 제가 오늘 밤 이 성의 예배당을 지키겠습니다. 그러니 내일 아침에 성주님께서 부디 저를 정식기사로 임명해 주십시오. 저는 세상의 정의를 지키기 위해 어떠한 모함도 마다하지 않을 겁니다. 여관 주인은 돈키호테의 부탁에 어처구니가 없었다. 그러나 장난기가 발동해 그의 말투까지 바뀌어 계속 돈키호테를 놀렸다. 좋소. 그러나 이 성에는 아직 예배당이 없소. 그러니 우리 오늘 마당을 지킨 것은 어때서? 밤새 마당을 지켜주는 임명해 주리라. 그럼 당신은 세상에선 가장 멋진 기사가 될 것이오. 감사합니다, 성주님. 그러면서 여관 주인은 돈키호테에게 돈 좀 가지고 있느냐고 물었다. 돈키호테는 기사 소설을 여는 대로 방랑기사는 돈을 가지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러자 여관 주인은 못마땅한 표정으로 돈키호테에게 충고했다.
충고가 경고라는 뜻이에요. 아휴, 그땐 잘 모르나 본데 이놈이 방랑기사의 자루에 돈을 잔뜩 넣고 다녔어. 또한 부상에 대비해 비상약과 깨끗한 속옷도 여러 벌 지나고 있지. 돈키호테는 여관 주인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다. 그래서 반드시 돈과 비상약, 속옷을 가지고 다니겠다고 약속했다. 그날 밤 돈키호테는 잠시도 한눈을 팔지 않고 이것저것을 살펴보았다. 그러다 날씨가 너무 후덥지근해서 잠깐 갑옷을 벗고 물가에 걸쳐두었다. 그때 여관에 묵고 있던 한 마부가 노새를 물에 먹이려 밖에 나왔다. 그새 우물을 물을 기르려고 돈키호테 갑옷 한쪽을 채웠다. 그 광경을 돈키호테는 보며 크게 소리 질렀다. 사랑하는 돈키호테 공주, 내가 지금 처음 모욕을 당했으니 실은 꿋꿋이 이겨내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오. 그리고 나서 돈키호테의 창을 높이 들어 쳐들어 마부의 머리를 내리쳤다. 마부는 힘없이 바닥으로 내동그라졌다. 그날 목숨을 잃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었다. 그 일이 몇 시간에 지나서 또 다른 마부가 돈키호테 입에서 불벼락을 쳤다. 네 이놈 덤비거라! 감히 방랑기사의 갑옷을 떨어뜨리다니 목숨이 아깝지 않느냐? 돈키호테는 두 손에 창을 들고 마부를 내리쳤다. 마부는 비명을 듣고 친구들이 달려와 돌멩이로 마구 마구 던졌지만 돈키호테는 방패로 전부 막아냈다. 그 소란에 여관주인은 더 커질까봐 덜컥 겁이 났다. 어쩌면 여관의 문을 닫혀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돈키호테를 쫓아가기로 마음을 먹었다. 돈키호테를 기사로 임명시킨 것밖에 없다. 여관주인은 서둘러 돈키호테에 말렸다. 그대는 불침의 임무를 완벽하게 해냈소. 그래서 나는 그대에게 정식 기사로 임명하려고 하오. 어서 무릎을 꿇으시오. 돈키호테는 여관주인 말에 감격해 어쩔 줄 몰랐다.
여관은 주인의 무릎을 꿇고 돈키호테 앞에서 경건히 기도문을 외우듯이 한참 동안 여관문을 읽다가 손을 들어 돈키호테의 목을 힘껏 내리쳤다. 그러고 나서 돈키호테에 지나고 있던 칼을 꺼내 돈키호테에게 등을 점잖게 두드렸다. 이것을 기사 임명으로 바치겠소. 이 한 아가씨 기사와 허리에 칼을 채워주라고 명령했다. 그녀는 돈키호테 허리에 칼을 채워주고 웃음을 참으며 말했다. 하느님, 그대를 지켜주시길 부디 결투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 고귀한 부인이여, 저는 제가 상조의 명예 일부를 부인에게 바칠 겁니다. 여관은 눈을 찡긋하고 신을 보내자 곁에 있던 사람들을 기다렸던 듯이 박수를 쳤다. 모든 일이 순식간에 끝났다. 돈키호테는 그 길로 당장 로시난테를 타고 여관으로 떠났다. 여관은 주인이 잘 가라며 손을 흔들어 주었다. 숙박주인은 다들 엄두조차 내지 못했다. 다시 길을 나서 돈키호테는 우리 집에 들려 여관 주인의 청구대로 봄 비상약 속옷을 챙길 생각이었다. 더불어 심부름 따위 하인을 구해오고 싶었다. 내가 이렇게 빨리 정식기사가 될 하느님의 은총이야. 내 방랑기사로서 나의 임무를 충실하게 해내는 것이 은혜 보답의 길이야. 돈키호테는 정식기사가 되겠다는 바람이 이루어져 매우 기뻤다. 아무리 봐주는 사람이 없는데도 말 한 장에 어깨를 으쓱거리 까지게 했다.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현재 한번 확인해 주시고 오늘도 재밌게 놀자. 안녕.